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오늘은 얼음골렘 부스터 달기 대작전을 펼쳐볼 건데, 얼음골렘에 대한 다양한 실험도 하면서 얼음골렘을 최대한 빨리 한번 밀어보는 유닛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쿰척이님 살아계시죠?
네.
네, 살아계시군요. 쿰척이님은 다양한 실험 도와주면서 부스터의 속도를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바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골렘에 대해서 샅샅이 파헤쳐보고 얼음골렘이 너무 느린 것 같아서 부스터를 달아주기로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얼음골렘 실험 대상은 누군가요?
준비되셨어요?
네.
과연 해골 군대가 한 방에 잡힐지입니다.
네, 저도 되게 궁금한 실험이긴 했는데 갑니다. 얼음골렘.
과연 터질 때 데미지가 얼마나 될까? 기대를 하고 있어요. 과연
이걸 한 방에 잡아야... 와, 얼음골렘이 데스 피해량이 진짜 적네요. 이걸 못 잡는 건 처음 봤어요.
저거 해골 피가 반피가 남은 걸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이게 가능한 건지. 오.
희귀한 장면이네요.
일단은 저 덱 순환 좀 빠르게 시키도록 할게요.
네.
제가 좀 부스터 때문에 좀 빠르게 달리는 것들을 가져왔는데 됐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볼러죠. 바로 오른쪽에 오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볼러가 죽는 건 아니겠죠? 네, 좋아요.
과연.
볼러의 넉백이 가능한지, 은근히 말하자면 골렘도 탱커기 때문에, 얼음 골렘도 탱커기 때문에 과연,
네, 맞아요. 제발 내 믿음을.
와, 그럼 얼음 골렘도 넉백이 가능하다면 진짜 뭘 쓰라는 거죠?
아.
그러면 완전히 수비 쪽이긴 한 것 같긴 한데 볼러의 넉백도 당한다. 이거 좀 애매모호한데 일단은 덱 순환 좀 빠르게 시키고요.
네. 저기요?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공중 유닛은 어떻게 될까? 일단 미니언으로 한번 실험을 해볼 거고요. 일단 저게 좀, 네.
네, 아까 보셨다시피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지상은 해골 군대한테.
네. 과연 공중은 어떻게 될지.
근데 과연 미니언은 어떻게 될까? 들어갑니다.
네. 자, 얼음골렘. 자, 미니언도 데미지를 아마 거의 조금 넣어주지 않을까 싶네요. 자, 얼음골렘이 오?
과연 어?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그러면
슬로우만 걸리는데 이거는
슬로우만 걸리고 공중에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러면 미니페카 요즘 많이 쓰는 거죠?
애매한. 네.
미니페카를 되게 많이 쓰는데 미니페카는 좀 어떻게 처리가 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페카 투입을 해주세요.
과연 이걸 잡을 수 있을지 궁금하긴 한데 들어갑니다.
자, 미니페카. 자, 골렘 어그로 끌었고요. 자, 한 대, 두 대에 바로 1레벨 끝나죠? 얼려주고 오면서, 오!
오!
안 맞았어요.
막았어요.
그러면은 미니페카도 1레벨 기준으로 충분히 무난하게 어그로만 잘 끌면 잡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물론 1렙 때 쓰시는 분들 없겠죠?
자, 그러면 이제는, 네, 1렙 때는 쓰시는 분들 없겠죠? 적어도 한 4, 5렙?
네. 레벨이 올라가시면 쓸 때 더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7렙은 제가 반사경으로 훈련장에서 7렙 써봤는데 와, 정말 좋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는 얼음골렘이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래서 저희가 부스터를, 네.
아니죠, 아니죠. 한 번 남았어요. 파이어 스피릿에 죽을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덱순환 좀 시켜주도록 하고요.
들어가고 있어요. 파이어 스피릿.
자, 얼음골렘.
설마 명해질 골렘인데 이름이.
아, 그렇죠. 그렇죠. 파이어 스피릿, 아, 버티네요.
버티네요.
자, 그러면 이제는 덱순환을 좀 시켜주고, 과연 골렘에 부스터를 달아주면 얼마나 빨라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네요.
첫 번째는 프린스. 정말 빠른 유닛이죠. 자, 빨라지는 속도를 한번 감상해보도록 하죠. 얼음골렘 앞에다 탱커로 세워놓을 경우
우와!
<laughs> 와, 그냥 끌려가는 수준이에요.
<laughs> 그냥 밀고 가네.
근데 지금 2명 있는데 지금 피, 와,
프린스가 그냥 밀고 가요.
2명인데 피 그냥 타워 하나 나갔어요.
<laughs>
<laughs> 하나밖에 못했는데 게임이 끝났어요.
이거 하나를 다시 찍어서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네.
자, 방금 전에 보셨죠? 거의 얼음골렘이 날아간 수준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제가 미니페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덱순환 좀 시켜주고 왼쪽으로 들어갈게요.
네.
미니페카.
네.
자, 앞쪽으로 얼음골렘, 미니페카도 좀 밀릴지.
과연
밀려요, <laughs> 밀려요. 아, 프린스가 진짜 빨리 밀렸죠? 근데 이게
프린스 날라다니는 소리인데.
얼음골렘하고 이렇게 뒤쪽으로 딜 좀 센 애가 들어가면 그냥 아무것도 막지 못하면 타워 하나는 그냥 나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자, 이번에는 나무꾼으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꾼은 어떻게 될지.
네. 궁금하네요.
자, 나무꾼. 지금 왼쪽에 있는 저게 좀 부서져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만하세요.
저절로 부서질 겁니다.
자, 나무꾼. 앞쪽으로 얼음골렘. 나무꾼도 은근히 빨라서.
부스터 달았어요.
오! <laughs> 와, 진짜 빨라요.
<laughs>
대포 설치 말아주세요, 제발. 이게 멀리까지 가는 걸 보고 싶다고요.
제 타워가 부셔져요, 안 그러면.
부서져도 뭐 상관없긴 한데, 일단은 그 다음에는 호그라이더. 요즘 호그라이더 조합도 굉장히 많이 쓰는 조합 중에 하나고요. 자, 호그라이더 들어갑니다. 자, 호그라이더 앞쪽으로 골렘.
과연.
아, 이렇게 되면 골렘 스쳐서 지나가는 거 아니겠죠? 오!
밀려요, 밀려요.
호그라이더는 사용할 게 못 되네요.
확실히 빨라지는 건 확인을 했으니까 어쨌든 실험 목적은 달성했죠.
실험 목적은 달성했는데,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한 줄로 이번 영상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골렘이 너무 느려요. 그래서 저희가 부스터를 달아줬는데 그래도 빠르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쓸 게 못 돼요. 그래서 얼음골렘은 수비 쪽으로 맞는 것 같고요. 얼음골렘은 공중에게 데미지를, 데스 데미지를 넣지 못하고요. 슬로우 데미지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골 군대도 잡지 못하고요. <laughs> 아무것도 못합니다. 네, 그래서 <laughs> 어그로 정도만 가능한 걸로 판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땅, 땅, 땅.
아이, 크롱님이 레벨이 낮으셔서 그런 거예요. 네. 얼음골렘 주었어요.
7레벨은 네, 어찌됐든 땅, 땅, 땅.
좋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또 신규 전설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기대되는 마음으로 그 전설도 한번 다음번에도 빠르게 뽑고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쿰척이님이 얼음골렘에 대해서 한마디.
오늘 영상 좀 병맛이었지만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얼음골렘 레벨에 비해서 이 정도면 활약한 것 같네요. 전 개인적으로 7레벨에 써봤거든요, 거울로.
그리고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좋으면은 근데 또 사용하는 유저도 생길 것 같긴 해요. 또 이렇게 정말 안 쓰는 유닛도 사용하는 유저가 있기다시피 이번에 얼음골렘도 쓰는 유저는 잘 쓸 것 같긴 하긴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얼음골렘 리뷰 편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Every time I think of you and I, it takes me to a special place in my mind where we can be together.